음.
예, 좋아요. 그리고 한번 소리 한번 내볼까요? 음, 어떠세요?
음.
소리가 갑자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리 세게 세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렇네요. 약간 뭔가 좀 명쾌하게 나가는 것 같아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제가 목소리에 대한 고민이 많았는데 딱 유퀴즈에 선생님 나오신 걸 보고 제가 딱 연락을 드리고 찾아왔는데요.
예, 예, 예.
선생님, 제가 말을 좀 많이 하면요 목이 금방 쉬어요. 어, 이게 참 고민이 많았는데 어, 어떤 사람이 얘기하는 걸 들어보니까 내 목소리로 말하고 있지 않아서 그런 거다라는 얘기를 했거든요.
음, 음.
이게 사실인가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내 목소리로 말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되게 비효율적으로 자신의 개성을 다 표현하지 못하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어떤 분은 소리를 뒤쪽에서 이렇게 말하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은 너무 코맹맹이로 이렇게 계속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은 눌러서 말하니까 우리가 가장 최적화된 발성은 이렇게 안면 진동을 통해서 성대가 잘 접촉해서 올바로 이렇게 전달되는 거, 그런 목소리를 잘 냈을 때 우리는 그 사람 본연의 목소리를 낸다고 이렇게 말을 하죠.
그러면 선생님, 진짜 올바른 발성으로 말하려면 어떻게 말을 하면 될까요?
음. 음. 사실 올바른 발성으로 말하려면 좋은 호흡과 성대 진동, 공명, 조음 이런 것들이 다 이제 균형이 맞아야 되겠죠. 근데 많은 분들이 아프기 전까지나 노래를 배우기 전이나 이런 경우가 아니면 성대를 인식하지 못하고 그냥 평상시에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손을 대고 성대를 느끼면서 음, 아 여기 성대가 진동하고 음, 이쪽에 안면 진동을 하고 그렇게 어, 효율적으로 발성을 하세요, 이렇게 유도하는 편입니다.
선생님, 발성을 잘하려면요 평소에 좀 어떤 연습 같은 걸 좀 하면 좋을까요? 좀
음, 다른 연습 방법보다 불기가 제일 중요하다고 해요.
불기요.
근데 이제 불기를 하면 많은 분들이 복식호흡 연습을 생각하시는데 실제로 복식호흡은 잘하시지만 실제로 입 밖으로 안 나가시는 분들이 또 많이 계세요.
어, 네.
그래서 저는 이런 복식호흡을 따로 연습하는 것보다 우리가 축구를 잘하기 위해서 달리기 연습만 하는 거와 같거든요. 어, 나는 달리기를 잘하는데 왜 축구를 못해?
빠를 수는 있죠.
예, 그게 직접적인 영향은 안 되죠. 사실 공 넣는 건 또 다른 훈련이 필요한 거니까. 근데 이제 우리가 가장 좋은 거는 발성 훈련을 하다가 보니까 그게 알아서 호흡을 좋게 만드는 그런 연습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반폐 성도 기법이라는 양볼에 바람을 채우고 이렇게 부는 연습이죠. 예, 좋아요.
음,
그리고 한번 소리 한번 내볼까요? 음, 어떠세요?
음, 소리 세게 세진 것 같아요.
소리가 갑자기, 네, 소리가 갑자기 좋아지는 그런 것들을 많이 경험하시더라고요. 공간을 많이 만든 상태에서 바람을 많이 내보내고 성대는 올바로 접촉하게 하고 이제 그 느낌에서 이제 안면 진동을 하고 발성을 하면 누구나 좋은 목소리로 발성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약간 중요한 자리나 발표 같은 게 있을 때 도움이 되겠죠.
예, 훨씬 많이 도움이 되죠.
그리고 제가 어디서 들어보니까요, 목에 힘을 주지 말고 말을 해라, 목을 편안하게 해서 말을 해라 라고 하는데, 목에 힘을 빼면서 말하는 건 어떻게 말하나요?
음, 예, 예. 빼야지 빼야지 한다고 그래서 힘이 빠지는 거는 아니죠. 그런데 힘을 가장 뺄 때가 언제냐면 우리가 하품할 때, 내지는 한숨 쉴 때. 그래서 우리가 발성 연습할 때 이런 걸 섞어서 하 하면 이제 부드러운 발성을 하게 되죠. 우리가 하품할 때 아이 졸려 할 때 하면 입안의 공간도 많아지고 성대도 잘 접촉하고 아이 졸려 할 때 나는 그 정도가 사실은 우리가 이완시키기 가장 좋은 어, 그런 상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멀리 말을 해야 된다, 이렇게 저는 예전에 학원에서 배웠었거든요.
예.
멀리 말을 하는 게 그럼 무조건 좋은 건가요?
서정함 아나운서와 얘기할 때는 요런 얘기지만 저 멀리 있는 사람한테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저 멀리 있는 사람한테 안녕하세요 이렇게 우리가 거리감이 느껴져야 되겠죠. 근데 대부분의 이제 많은 분들이 발성 연습을 배에 힘주고 거리감이 없이 발성을 하는 경우가 또 많이 계세요. 그래서 여기서 놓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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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볼륨만 점점 커지는 거죠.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거리감 있는 발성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멀리 거리감을 주지 않고 이 안에서 세게 얘기한다면 목에 무리가 가는 건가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우리가 발성기관이 과도한 긴장들이 들어가기 시작하고, 저는 그래서 입이 여기가 아니라 아예 나와서 안녕하세요 입이 앞에 있다고 생각하고 말을 하라고 권유하는 편입니다. 한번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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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훨씬 좋은데요? 우리가 발성을 할 때 구간이 있거든요. 그 구간을 넘어가면 오히려 목을 다시 조이는 그런 현상이 있기 때문에 발성 연습할 때 많은 분들이 너무 먼 곳을 향해서 안녕하세요 막 이렇게 연습하는데, 그런 것보다는 오히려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거리, 내가 느껴지는 그 거리 있잖아요. 그 정도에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단계별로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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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렇네요. 약간 뭔가 좀 명쾌하게 나가는 것 같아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어떠세요?
어, 좋습니다. 근데 여기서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면은
그러면 다시 쪼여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무조건 열심히 하면 또 안 되고. 예, 그렇죠.
적당한 중용이 여기도 필요하군요. 네, 선생님, 이런 시청자 질문이 하나 있었는데요. 제가 늘 부러워하는 목소리 중에 하나가 동굴 소리 같은 거거든요. 이런 소리는 어떻게 만드나요? 제 목소리가 아닌데 억지로 성대모사 하듯이 하면 목에 안 좋을까요? 이렇게 질문해 주셨네요.
음. 우리가 동굴 소리라고 말하는 거는 입안에 공간이 많은 그런 소리를 이제 많은 분들이 좋아하죠. 우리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하품할 때 우리는 입안의 공간이 굉장히 평소보다 커지거든요. 그 상태에서 이제 소리를 내는 거죠. 그러면 전에 제가 한번 방송에서 했던 그 턱 떨어뜨리면서 하는 거 있잖아요.
어,
할 때 포커스가 뒤로 가는 게 아니라 하, 하, 공간을 좀씩 만들어주는 그런 상태의 발성이죠.
어,
그래서 이제 동굴 소리를 무조건 이렇게 연구개를 들어서 안녕하세요 이렇게 만든다기보다 턱 전체가 떨어지고 입안의 공간이 좀 많이 만들어진 상태에서 발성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또 이런 건 없나요? 저 너무 좋은데 좀 하나 더 팁 같은 거 알려주실 수 없나요?
음, 예. 저는 아무리 발성 연습을 해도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노래하듯 말하는 것. 우리가 예전에 이제 초등학생들 보면 저희 딸도 그러는데 뭐 시키면 일 학년 몇 반 누구입니다 막 그냥 뚝뚝 끊어져서 이제 말을 교육받으면 하게 되지만, 사실은 우리가 동화 구연할 땐 옛날 옛날에 한 아이가 살았어요 이렇게 우리가 호흡을 섞어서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네.
그 상태로 말을 하는 게 사실은 제일 도움이 많이 되죠. 신학기 때 대학생들이 이제 발표할 게 많아지잖아요. 그럴 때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툭툭 끊어지게 발성을 하는 것보다 네, 안녕하십니까, 누구입니다.
네.
제가 오늘 발표할 것은 이런 운율까지 살릴 수 있는 노래하듯 말하기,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부드럽게 이어갈 수 있는 그런 노래하듯이 말하는 게 좋군요.
예.
어, 근데 또 노래하는 사람들은 보니까 말하듯이 노래하라고 또 <laughs> 그러는데.
어, 그럼요. 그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아, 이게 또, 아, 이게 또, 아, 그런 거군요.
말하듯이 노래하고 노래하듯이 말하는 거는 같은 거예요.
하는 게 아, 그런 거군요.
예, 그렇죠.
네, 선생님, 오늘 제가 목소리에 관한 질문은 다 끝났고 마지막으로 한 줄 처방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좋은 목소리는 어떤 좋은 훌륭한 성우의 목소리라기보다는 진짜 나의 목소리인 것 같아요. 나의 목소리를 사랑하는 것부터가 진짜 내 목소리를 찾는 중요한 요소인 것 같습니다. 내 목소리를 먼저 사랑하고 목소리에 관심을 갖는다면 누구나 좋은 목소리를 갖게 될 것 같습니다.
심리적인 부분도 굉장히 많이 네, 적용이 되는 것 같으니까 저도 제 목소리를 좀 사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